이제 증권형 토큰으로 이제 분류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느냐가 결국엔 핵심이겠죠. 이 증권형 토큰으로 인정되지 않아야만 자본시장법의 적용 대상에서 제외가 되고 안정적인 또 혹은 뭐 탈중앙화된 가상자산의 본래적 가치를 추구할 수 있을 테니까요. 어, 첫 번째로는 투자 성과에 따른 이익 배분의 요소를 최대한 제거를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 가상자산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수요와 공급에 따른 그런 원리에 따라서만 이제 그 가격이 변동해야지, 주식처럼 예를 들면 가상자산 보유자에게 가상자산을 얼마만큼 갖고 있다고 해서 그 배당금을 주거나 혹은 뭐 그 가상자산을 활용한 사업을 통한 이익을 뭐 삼성전자 주식 주주들에게 뭐 배당을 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배당하는 경우에는 이게 바로 주식과 다를 바 없는 투자증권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요소들은 최대한 제거를 하고 가상자산의 가격이 시장의 수요와 공급의 원리에 의해서만 좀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